안녕하세요. 정가연 사주TV입니다. 정가연 사주TV에서 연예인 또 유명인 다양한 분들의 사주를 가지고 우리 인생에 대해서 사건에 대해서 풀어보면서 우리 인간에게는 운명이라는 게 있다. 그것을 알게 해주는 것이 바로 명리학이다라는 걸 제가 주장하고 있습니다. 명리학은요, 그냥 일반 어디 보살집, 무당집에 가서 보는 사주와는 다릅니다. 그건 명리학이 아닙니다. 거기 가서 보는 것은 그것은 그냥 일종의 당사주 같은 그런 거 보는 겁니다. 당사주죠. 그거는 명리학이 아니에요. 거기는 좀 다릅니다. 이게 훨씬 전문적이고 세분화된 학문의 영역이죠. 그런데도 이 명리학을 마치 그냥 미신 취급하는 사람들이 간혹 있습니다. 참 무지해도 그야말로 무지한 거죠. 명리학은 유일하게 인간의 운명을 예측할 수 있는 학문이에요. 다른 것들은 점술이지만 이것은 학문의 영역에 들어가야 하고 학문의 영역에서 그 위상을 높이도록 저는 이바지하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서진 씨 사주를 가지고는 뭐를 간략하게 볼 거냐면요. 이서진 씨가 지금 나이가 이게 지금 경술년생이면 이제 52세고요. 70년입니다. 음력으로 지금 12월이기 때문에 기축월 71년 1월이지만 사실은 띠가 개띠예요. 그래서 52세예요. 그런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지금 결혼을 못했죠. 52세까지 결혼이 안 됐다 그러면 거의 사람들은 대부분 아유 못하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실제로 제 고객 중에서도 한 54세에 하신 남자분도 있었고 여자분도 막 48, 9세에 초혼을 하신 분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무슨 적령기라는 게 있긴 하지만 꼭 누구나 그 적령기를 넘겼다고 해서 아예 못하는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그 적령기라는 것은 절대적으로 있는 게 아니라 자기의 그 사주에서 가장 좋은 시기를 적령기로 봐야 하는데 그냥 우리는 보통 어떻게 합니까? 그냥 20대이고 또는 30대 중반이고 이러면서 건장한 남녀면 결혼 적령기다 그러죠. 그거는 이제 신체상으로 우리 생물학적으로 봤을 때 그냥 좋은 시기란 뜻이고요. 자기 사주팔자에서 정령, 그러니까 결혼을 할 만한 나이가 있습니다. 그것을 찾는 것이 저같이 명리학자 또는 사주를 하는 사람들의 임무죠. 네. 결혼을 할 수 없는 시기인데도 일반 사람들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걸 모르고 나는 왜 결혼을 못하지 하고 이제 속상해하고 끌탕을 하죠. 왜냐하면 자기 자신의 결혼이 가능한 대운을 모르니까.
하지만 사주마다 결혼할 수 있는 대운이라는 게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20대, 어떤 사람은 막 10대 말서부터 오고, 어떤 사람은 이렇게 50이 넘도록 늦게까지 결혼할 수 없는 그런 시기로만 대운이 펼쳐진다면 내가 아무리 돈이 많고 잘생기고 유명하고 능력이 아무리 있어도요, 아무리 매력적이어도 결혼을 못합니다. 이서진 씨 보세요. 뭐가 부족합니까? 부족한 게 뭐가 있습니까? 이 사람이? 특별히 성격이 이상합니까? 난폭합니까? 아니면 키가 작아요? 못생겼어요? 참 괜찮은 사람인데 왜 못할까? 이런 생각들 하죠. 그런데 이 명리를 공부해보고 나면요, 모든 이유를 이 명리 안에서 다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생각 자체가 일반 사람들하고 달라져요. 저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서진 씨가 아무리 이렇게 사람이 멋져도 정말 이서진 씨 좋아하는 여성분들도 많을 테고, 혹시 개인적으로 만나면 정말 사귀어보고 싶은 여성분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안 이루어지는 이유는 바로 본인의 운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운명이 뭐냐? 가장 중요한 것. 가장 중요한 것. 내 일지가요, 작용을 못하면 결혼을 못하는 거예요. 내 일지가 작용. 이거 못하면은 결혼이 안 돼요. 이거 못하는 거예요. 그냥 간단합니다. 일지작용이 안 되면 결혼이 안 된다. 자, 그럼 이 말이 뭐냐? 작용을 못하는 게 뭐냐라는 거예요. 바로 이것은 합이에요. 제가 이제 이런 얘기를 하면은 사주를 조금이라도 공부하신 분들은 깜짝 놀라죠. 아니, 합이 좋은 거 아니야? 이러죠. 아니, 합은 좋은 거로 배웠는데 궁합 볼 때도 합돼야 되고, 그죠? 남녀 간에 합이 들어야 좋다 이러잖아요. 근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제가 얘기하고 있는 게 너무나도 충격적일 수 있고 도저히 믿어지지 않으시는 분들이 아마 많을 거예요. 어쩔 수 없습니다. 못 믿으시면 오래 걸리는 거니까 두고두고 한번 연구를 해보세요. 자, 을묘일주예요. 이서진 씨가. 을묘인데 지지에 안타깝게도 묘술합이 있어요. 자, 이렇게 돼서 묶여버린 거예요. 작용이 안 됩니다. 이렇게 되면 백날 여자가 아무리 예쁜 여자가 옆에 왔다 갔다 해도 내 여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이게 풀려야 되는 거예요. 풀리질 않습니다. 이거 풀어주는 글자는 여러분 그 충이라는 거 아시죠? 충. 네. 충이 돼야 돼요. 충이. 그래서 그 충이라는 글자가 와야 풀리는데 그게 언제 풀렸을까요? 여기 풀렸겠네요. 여기 진술충. 그죠? 그래서 요때 여기가 지금 52대 운이거든요. 현재 지금 열로 시작이 된 거예요. 52소. 여기 42, 32, 22. 22에서 31세 사이에 풀렸었네요.
요때 여자를 만나서 결혼을 해볼 만한 기회가 있었을 거예요. 그게 그때 그 여자 배우 사귀고 그랬던 게 조 22 대운에는 지지가 묘술합이 풀려서 연애도 하고 좋아하는 여자를 만나서 결혼까지 해볼까 하는 생각을 할 수 있는 참 좋은 시기였는데, 네. 그때 못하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뒤로는 묘술합이 풀리질 않는 거잖아요. 될 듯 될 듯 될 듯 말 듯 뭐 이러면서 그냥 그냥 흘러가는 겁니다. 몇 년? 야, 이만큼 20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저렇게, 응? 괜찮아도 결혼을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나는 왜 결혼이 안 되지? 내가 뭐가 부족한가? 내가 뭐가 못났나? 내 성격이 이상한가? 그런 이유 찾지 마세요. 단순합니다. 이유는. 운이 허락을 안 하는 겁니다. 운이 결혼해 하고 만들어주지 그냥 않은 거예요. 단순합니다. 이유는 운이 안 돼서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잘못 없어요. 굳이 잘못을 찾고자 막 뚱뚱해서 안 되나 봐. 키가 작아서 안 되나 봐. 뭐 내가 가진 게 없어서 안 되나 봐. 아니면 뭐라 그럴까요? 하여튼 사람들은 그렇게 이유를 잘 찾아요. 막 자기 상황에 딱 맞춰서 난 이런 이유가 있어서 결혼이 안 되나 봐 이러면서 이제 그런 걸 정 못 찾는 분들은 이제 상담을 신청하죠. 그래서 저는 무슨 문제가 있어서 결혼을 못 하나요? 이러죠. 문제요? 글쎄, 문제가 없어서 다른 사람들이 결혼하는 게 아닙니다. 그 사람들 다 문제 있어요. 성격도 이상하고요. 다 문제 있는 사람들인데도 결혼하는 겁니다. 오로지 결혼운이 오면 합니다. 근데 이서진 씨는 묘술합이 저렇게 사주에 있기 때문에 결혼하기가 굉장히 힘든 사주다라는 건데 운에서 저걸 풀어주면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혹시 이 여러분 사주에서 지지에 저렇게 육합이 있는데 나는 했는데요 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운에서 분명히 풀어줬어요. 여러분들은 그걸 못 찾아서 그러는 거지 풀어준 겁니다. 그래서 결혼을 하는 거예요. 이서진 씨 보면은 여기 내 일지와 반응하는 글자가 이렇게 있어요. 여기 안에 기토가. 그죠? 갑기합을 하잖아요. 그래서 여자를 못 사귀어보는 사주가 아니에요. 네, 연애는 해봐요. 결혼이 안 되는 거예요. 뭐 여자가 없겠습니까? 잘난 사람이? 네, 저렇게 멋진데? 지금이 이제 50이 넘었는데도 저렇게 멋진데 참 20대 후반 30대 뭐 이럴 때 얼마나 더 잘났겠습니까? 보기가. 근데도 결혼이라는 거는요. 쉽게 말하면 배우자를 만난다는 거. 나하고 손붙잡고 예식장에서 여러 사람 앞에서 결혼을 선언하는 그 배우자를 만나는 일은 운명이 정해주는 거예요.
여러분이 아무리 발버둥 치고 소개팅을 100번을 해도 운에서 만나 하고 허락해주지 않는다면 1000명을 만나도 결혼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60이 되든 70이 되든 결혼 못하고 혼자 살 수도 있는 건데, 그렇게 오랜 세월 동안 결혼을 못하고 오랜 세월 동안 노총각 노처녀로 가는 경우는, 물론 사주에 아예 결혼 못한다는 사주가 있기는 있어요. 그렇지만 그렇게 흔하진 않아요. 누구나 살다 보면 반드시 어떻게 쓰든지 결혼을 할 수 있는 시기는 올 수 있어요. 노력만 한다면 할 수는 있는데 뜻대로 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근데 그렇게 뜻대로 되지 않는 결혼을 억지로 하려고 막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어떻게 쓰든지 나 올해 목표가 결혼이야 막 이러고 나 3년 안으로 결혼할 거야 이런 식으로 그 무리한 목표를 세우면 잘못된 결혼을 해서 결국에는 어떻게 됩니까? 이혼하기 십상이죠. 마음에 없는 상대자와 살면서 애정도 없이 살다가 나중에 정말 본인이 좋아하는 사람을 만날 수 있는 대운이 오면 어쩌려고 결혼을 그냥 서둘러서 하십니까? 사랑하는 사람과 해야 좋은데, 그렇지 못하고 서둘러서 그냥 빨리 해야 돼 이러면 행복한 결혼을 할 수가 없겠죠. 결혼 생활이 불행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억지로 서둘러서 끼워 맞추는 결혼은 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이서진 씨가 42세 대운까지도 묘술합을 풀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러고 있다가 52 올해부터 지금 미가 오게 되면은요. 미가 오게 되면은 술미 파를 하게 되죠. 이렇게 해서 술미 파를 합니다. 여기 파가 일어나니까 강력하진 않지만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어떤 푸는 작용이 있어진 거예요. 그러면서 또 게다가 이렇게 축미 충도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축술미가 일어나는 거죠. 이렇게 되면 변동이 왔기 때문에 축술미의 변동으로 인해 술자가 내 일지와 분리가 되는 기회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 시기에는 또 다른 여자가 나타나 본다 라고 보는 거예요. 어떤 여자가 나타나 본다. 근데 나와 흡사한 그런 사람이 나타나 본다. 그래서 정유미 씨도 그럴 수 있죠. 정유미 씨도 나와 같은 일을 하는 사람이고 가까이 있는 사람이니까 그럴 수가 있구나라고 보여지지만, 아무튼 지난 대운 20년보다는 을미대운이 그나마 기회가 왔다. 그래서 이서진 씨가 그래도 결혼을 해야겠지라는 생각을 하고 결혼을 추진해 볼까 하고서 마음을 열고 누구를 만나본다면 이 시기에는 결혼이 가능하겠어요. 여러분 결혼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나 언제쯤 결혼할 수 있을까?
그 결혼 시기를 찾는 문제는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사주 공부를 제가 지금 36년째 아닙니까? 이렇게 하면서도 이제서야, 몇 년 전부터 이제서야, 드디어 그 완벽한 결혼을 위한 조건을 몇 가지를 다 찾아냈어요. 근데 웬만큼 공부해서는요, 결혼 시기를 찾는 것은 어렵기 때문에 대부분 그냥 대충 때려잡아요. 예, 대충 때려잡아서 말합니다. 근데 그렇게 했다가는 상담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때려잡는다, 대충 추측한다 할 때 기존의 사주를 공부하신 분들은 이렇게 하죠. 여자면 관성 찾고 남자면 재성을 찾겠죠. 네. 그리고 또는 자기 사주에 재성이 약하다 그러면 재성의 뿌리를 찾고, 자기 사주에 관성이 없거나 또는 관성이 약하다 그럼 그 관성을 보완해주는 또 기운이 오면 된다 이러는데 천만에요. 생각지하로 푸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그러한 이유로 결혼이 되고 안 되고 하는 게 아니죠. 만약에 보세요. 이서진 씨가 재성을 찾는다면 정재가 있죠. 술토. 그죠? 연주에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에. 이게 정재잖아요. 이렇게 정재가 있는데 왜 결혼을 못해요? 축술 때문에 못할까요? 아니에요. 그런 게서 아니고, 여기 정재가 있기 때문에 결혼을 일찍 한다? 또 그래야 될까요? 그것도 아니죠. 참 공부 제가 많이 해보고 아는 건데, 참 이 사주는 오묘한 거고요. 기가 막힐 정도로 굉장히 복잡하고 섬세하고 전문적인 원리로 운명이 짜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섣불리 오행의 개수 따지고 정편재 육신 가지고 운명을 논할 수 없습니다. 그런 식으로 접근하는 대부분의 사주풀이가들은요, 모두가 다 엉터리죠. 제가 엉터리라고 해서 혹시 공부하시는 분들 자존심 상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대놓고 얼굴에 대놓고 엉터리 이러는 거 아니죠. 그러니까 혹시라도 본인이 공부를 하고 계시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아, 그럼 내가 하고 있는 공부가 이게 좀 아니구나, 공부를 더 열심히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앞으로 많은 발전을 하시면 되는 거죠. 정재라서 그게 부인이다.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이서진 씨도 분명히 연지에 술토인 정재가 있지만 결혼 여지껏 못했죠. 네, 그리고 22대 운에도 진토도 정재예요. 그죠? 저 진토도 정재인데 결혼이 안 됐죠? 네. 그리고 또 32대 운에도 여기 사화 중에 무토가 있죠, 정재가? 근데도 못했죠. 있고 없고 중요한 게 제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정재가 있다고 결혼하고 정재가 없다고 못하고 이게 아니고, 또 편재가 정재 대신 여기 지금 기토가 있고 축이 있고 이러다 정편재가 많은데 왜 여자가 없지? 이렇게 풀이하는 것도 아니죠. 지금 이서진 씨 여기 보세요. 여기 편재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있고 여기 있고, 이게 재가 이만큼 있네요.
그럼 제가 이렇게 많아서 뭐 집안이 부자고 여자가 많을까요? 근데 결혼 왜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육신, 이게 육신이라고도 하는데 요걸로 푸는 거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시청 감사드립니다.